그런가 하면 오늘 오전 걸그룹 카라가 소속사 디에스피 미디어를 상대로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카라의 멤버 전원이 아닌 리더 박규리 씨를 제외한 네 명만이 의견을 모은 것으로 알려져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카라의 네 명의 멤버가 자신들의 소속사인 디에스피 미디어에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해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카라의 리더 박규리를 제외한 한승연과 니콜, 구하라, 강지영은 십구 일 한 법무법인을 통해 카라가 현 소속사인 디에스피를 상대로 전속 계약 해지에 대해 통보하고 디에스피는 바로 매니지먼트 업무를 중단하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디에스피 미디어는 언론을 통해 전속 계약 해지에 대해 알게 됐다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디에스피 미디어 측 관계자들과 연락을 시도했지만 통화를 할 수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디에스피 미디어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카라 측은 이번 전속 계약 해지에 대해 소속사가 지위를 악용해 멤버들이 원하지 않는 연예 활동에 대한 무조건적인 강요와 인격 모독, 멤버들에게 내용을 설명하지 않은 채 맺는 각종 무단 계약 등 멤버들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전했는데요.
해지 통보를 어제 오후에 받았고요. 오늘 아침에 도착을 했거든요. 아홉 시쯤에.
아, 네.
그래서 회사, 아, 지금 현재 소속사하고는 얘기를, 어, 내용, 저희들이 이제, 어, 통보된 내용, 해지한 이유들을 자세하게 통보를 했고요.
네.
그 이후에 또 이제 그 같이 그 오전에 이제 저희가 그 간단한 보도자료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아직 뭐 회-, 그 회사 쪽에 입장이 나온 게 없어가지고, 어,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지금 상태에서 더 드릴 말씀은 현재는 없는데요.
아, 네.
현재 한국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카라의 이번 사건은 리더인 박규리가 제외돼 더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규리 역시 네 멤버의 전속 계약 해지 내용은 기사를 통해 알게 됐다고 하는데요. 카라의 법정 대리인 측은 박규리의 구체적인 입장을 묻는 질문에 네 명의 법적 대리인만 하고 있어 박규리의 입장은 잘 모르겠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박규리 씨도 같이 뭐 얘기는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쨌든 저희 회사의 법무법인에 위임을 하신 거는 네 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위임받은 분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특별히 뭐 그 박규리 씨는 뭐 저, 저희한테 얘기를 한 것이 아니, 아니라서 어, 그, 그, 그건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뭐 제가 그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십구 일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에는 이번 사건의 당사자인 한승연과 구하라가 태국에서 한 방송 촬영을 마치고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는데요. 하지만 전속 계약 해지와 관련한 취재진들의 질문에는 침묵으로 일관한 채 공항을 빠져나갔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한일 양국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카라가 동방신기와 제이와이제이의 수순을 밟게 되는 것은 아닌지 많은 이들이 걱정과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구축대 수여식을.
모쪼록 이번 일이 잘 해결돼 왕성하게 활동하는 카라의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